여러분, 유하 초보자를 위한 연구소 깨비입니다. 자, 오늘은 마이크 노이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마이크 노이즈는 방송 환경에서 마이크 주변 소음이 들어가는 것을 이야기하죠. 예를 들면 뭐 키보드 소리라든지 컴퓨터의 펜 소리, 마우스 소리, 그 다음에 안방에서 나는 TV 소리 등 여러 주변에서 마이크에 타고 들어가는 모든 소리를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소리가 들어가게 되면 방송 환경 질이 많이 안 좋아지겠죠. 그래서 OBS의 기본 필터, 뭐 소음 억제, 게이트, 확장기 또는 RTS, voice 등등 많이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제가 이런 기본 필터들을 다 사용을 해봤지만 자기 목소리까지 영향을 미쳐서 방송에는 알맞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무료 플러그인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 구글에 들어가서 Reafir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REAFIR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Reafir라고 나오거든요. 자, Reafir 사이트에 들어갈게요. 자, 이런 Reafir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 아래쪽에 쭉 내려보시면 다운로드라고 있죠. 32비트하고 64비트하고 있을 거예요. 뭐 요즘에는 거의 다 64비트니까 64비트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됐고요. 자, 내 컴퓨터의 다운로드에 자, Reafir라는 프로그램 다운받았죠. 64비트. 자, 이걸 실행을 해주세요. 자, 실행을 하면 이런 창이 뜨는데 Agree 동의를 누르시고, 자, 이걸 모두 다 체크하세요. 자, 체크하시고 다음 버튼 누를게요. 자, 이거 기본 폴더를 그냥 기본으로 두시고요. 변경을 여기서 만들어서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저는 그냥 이렇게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install을 누르세요. 자, 이제 설치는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끝났으면 OBS로 가세요. 자, OBS에 가시면 여기 마이크 보조에 자, 이 톱니바퀴를 클릭을 하시고 필터로 가세요. 자, 그럼 이런 창이 하나 뜨실 거예요. 자, 이런 모양이 뜨실 거예요. 저는 이미 여기 필터들을 다 테스트 해보니라고 이렇게 다 하나씩 테스트를 해봤는데, 먼저 이게 하나도 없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하나도 없으신 분들 플러스를 누르면 VST2.x 플러그인이 있을 거예요. 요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확인. 자, 이쪽 오른쪽에 클릭을 하시면 방금 설치했던 Reaper Standalone이라고 있을 거예요. Reaper Standalone. 자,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플러그인 설정 열기. 자, 이걸 클릭을 하시면 자, 이런 모양이 뜨실 거예요. 이런 모양이 뜨는데 모드는 빼기로 바꿔주시고, 자, 이렇게 체크를 하고 조용한 환경에서 계속 기다리시면 돼요. 기다렸다가 다시 체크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끝난 거예요. 잡음이 지금 거의 없죠. 왜냐면 다이나믹 마이크이기 때문에 잡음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이거 다음에 제가 콘덴서 마이크로 테스트를 한번 해드릴게요. 현재는 다이나믹 마이크이기 때문에 거의 소음이 없어요. 자, 이 테스트가 끝나면 제가 다시 콘덴서 마이크로 교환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이건 나가게 하면 됩니다. 이 눈이 지금 꺼져 있으면 적용이 안 된 거고요. 켜져 있으면 적용이 된 겁니다. 자, 그리고 닫기. 자, 이제 OBS 레벨 미터를 보시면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잡음이 없죠. 자, 이 플러그인을 한번 꺼볼게요. 지금 소음이 들어가고 있죠. 다시 한번 켜볼게요. 마이크 소음이 전혀 안 들어가죠. 지금 현재 다이나믹 마이크로 테스트를 해봤고요. 이 마이크를 콘덴서 마이크로 한번 교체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팬텀 파워 전원을 끄고요. 자, 지금 현재 콘덴서 마이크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콘덴서 마이크와 오디오 레벨을 맞추기 위해서 저희 마이크 보조에 톱니바퀴를 클릭을 해서 자, 마이크 보조의 볼륨을 1000으로 바꿨어요. 1000으로 바꾸고 지금 현재 MXL의 2006 콘덴서 마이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레벨이 지금 다이나믹 마이크하고 볼륨이 맞춰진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톱니바퀴의 필터에 가서 자, 이걸 한번 꺼볼게요. 자, 끄고 오디오 레벨 미터를 한번 보시죠. 자, 잡음이 굉장히 크죠? 자, 이걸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톱니바퀴에서 필터 눈을 켜주고, 자, 열기. 자, 이거 네모 박스에 체크를 하시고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잡음을 찾아냈고요. 닫으시고, 자, 오디오 레벨 미터를 한번 보시죠. 제가 이야기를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잡음이 많이 줄어들었죠. 자, 콘덴서 마이크 같은 경우 잡음을 잡아도 약간 잡음은 있어요. 그렇죠. 자, 다이나믹 마이크를 쓰고 필터를 적용을 할 때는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잡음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지만 콘덴서 마이크로 변경을 하고 필터를 썼을 때는 그래도 약간의 잡음이 들어가긴 해요.
콘덴서 마이크를 쓸 때는 완벽하게 잡음은 잡지 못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잡음은 그래도 많이 잡힌 모습이에요. 확실히 콘덴서 마이크가 수음을 더 많이 받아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잡음은 들어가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필터를 한번 꺼보도록 할게요. 잡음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필터를 한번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잡음이 많이 잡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결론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다이나믹 마이크를 사용을 하고 노이즈 필터를 사용을 했을 때는 완벽하게 그 소음이 억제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자, 이 콘덴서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노이즈 필터를 사용을 했을 때 완벽하게 노이즈를 제거를 못했지만 방송에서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노이즈는 확실히 줄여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Reafir라는 무료 플러그인을 소개해 드렸고요. 다이나믹 마이크와 콘덴서 마이크에 Reafir라는 플러그인을 적용하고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초보자를 위한 연구소 깨비였습니다.